자, 이번에 양평 군수배 핫한 동네니까 핫한 팀들이 많이 갔어요. 양평 군수배하고 영월 동강배하고 그 날짜가 겹쳤습니다. 그래서 경기도 근처에 있는 팀들이 그쪽으로 많이 참가를 했어요. 어, 경기도 양평은 하남하고 가깝고 여주, 이천, 용인, 구리, 뭐 의정부, 서울 이렇게 다 가까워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같은 대회가 있다 그러면 그 거리가 가까운 어, 양평으로 좀 더 마음이 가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대회가 일반부가 스무 개가 넘는 일반부 팀 참석했어요. 참 드문 현상이죠. 지역대회 초청 일반부 해도 열 몇 개 팀밖에 안 되는 여기 스물네 개 팀가 참석을 했어요. 제가 어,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몇 가지 포인트가 있다면, 그날 사십 대부의 평택마루가 참석을 했죠. 오십 대부 그 팀 그대로 이제 참석을 했고, 그 평택마루 이우재와 이천 시민스포츠의 정광희 선수하고 어, 어떤 분들은 리틀 이우재라는 칭호를 정광희 선수한테 주고 키, 키가 크다는 그런 공통점을 가지고, 근데 정강희 선수하고 이우재 선수하고 안축 때리는 자세로는 확연히 다릅니다. 그래서 저는 뭐 그렇게 표현을 못 하겠어요. 저는 이제 똑같다라고 표현하는 거는 공격의 자세가 같으면 폼, 그러니까 폼이 같으면 그렇게 표현하고, 어떤 분들은 뭐 외형적으로 같게 표현하고 싶지만 저는 기본적으로 공격 폼이 비슷하면 여러분들한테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날도 어김없이 평택마루 오십 대부가 가서 사십 대부 우승을 했습니다. 여기 신갈족구단 한상호 선수는 최강부에서 운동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수원 천무라고 해가지고 오정무가 그때 여러분들 보셨겠지만 어우 괴물이라고 그렇게 표현을 했죠. 키는 그렇게 크지 않는데 어우 파워가 아주 좋다고. 근데 한상호 선수가 자기 몸에서 타점이 높아요. 때릴 때 거의 어깨나 명치에서 때린 거 제가 봤습니다. 어, 그래서 파워가 좋죠. 어, 다리에 힘이 근력이 좋으니까 자기 힘을 이용해서 넘어차기도 잘하고, 그런데 이 팀들이 계속해서 평택마루한테 어, 패하고 있습니다. 오십 대부한테. 사십 대부 어, 선수들 분발해서 평택마루를 이제 사십 대부에서 그만 우승하게끔 만들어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사십 대부 자존심이 있지. 좀 기대해 보겠습니다. 평택마루 참 대단합니다. 자, 이제 초청 일반부는 이천 시민스포츠는 두 팀이 나왔어요. A, B가. 그 중에 A는 정광희 선수가 있고 B는 오정식 선수가 있고, 오정식 선수는 예전에 이천 에스더블유씨의 사십 대부 공격수로도 많이 어, 활약을 했던 선수이기도 합니다. 서천대회 때 보시면 출전을 했습니다. 여기에서 음, 관심 깊게 본 거는 이천 시민스포츠의 정광희 선수가 예전 재작년도에 비해서 어, 힘이 더 실렸더라고요, 공에. 근데 가만히 보니까 아주 강하게 때릴 때도 있고 그 전보다 타점이 올라갔더라고요. 보통 정강희 선수는 워낙 그 피지컬이 있다 보니까 찍어 누르는 것도 자기 옆구리에서 찍어 누르고 타점도 옆구리에서 때려요. 근데 어느 때는 자기 명치까지 올려서 때릴 때가 있더라고요. 발등을 때릴 때. 어, 그때는 소리가 틀려요. 턱턱 소리 나고. 그 빠따가 있기 때문에 수비수도 쭉쭉 물려 있고 아주 쉽게 경기를 푸는 모습을 봤어요. 일단 피지컬이 있으니까 얼마나 좋아요. 정강이 선수나 이우재 선수 같은, 저 같은 사람은 빗자루로 공을 때린다는 그런 느낌이고, 그 두 선수 같이 키가 큰 사람들은 아, 아, 봉골레 자루로 때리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죠. 그러니까 얼마나 차이가 많이 나겠어요. 어, 거기서 나오는 그 파워가 있기 때문에 수비수가 뒤로 쭉쭉 밀려 있더라고요. 그냥 탁 먹고 보고 있다가 여유만 있으면 조절 잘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요즘에 계속 성적을 내요. 수비들이 뒤로 물러요. 밀린 거죠. 그러면 공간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 공간에다 떨어뜨리거나 가운데 가로지르는 공격을 하면 점수를 가져오는데 더 좋은 환경을 만들어 놓고 경기를 할 수 있으니까 아무래도 그 강한 파워를 가지고 할 수 있는 그런 공격수가 훨씬 더 유리한 입장에서 할 수 있다 라는 것을 제가 그 영상을 보고 또다시 봤습니다. 제가 말하는 타점은 네트 높이에서 타점보다는 자기 신체에서 타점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보통의 백칠십오 이상만 되면 자기 신체에서 타점이 올라가면 그만큼 파워도 더 세진다 라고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이거는 이미 입증이 됐어요. 안축과 파워는 타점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더 강하게 때릴 수 있고요. 또 무리하게 자기 키 이상 때리면 아예 힘도 안 실리니까 스탠딩 자세에서 말씀드린 겁니다. 자기 어깨나 자기 얼굴 높이에서 때리면 훨씬 더 파워가 세집니다. 어, 그 파워를 젊은 친구들이 원하시면 그것들을 좀 같이 봐주시면서 하면 좋겠다 라고 짤로 넣어드립니다. 어, 이거 영상은 요번 되게 길 것 같은데요. 자, 이번에는 부산광역시로 넘어갈게요. 어, 부산광역시는 승강제로 했더라고요, 보니까. 그리고 점수를 예선전은 풀링으로 뭐 한 것 같은데, 이제 본선부터는 이십이 점 단세트로 이제 경기가 진행됐고, 물론 양평도 십오 점 듀스 없이 그냥 쭉쭉 진행이 됐어요. 여기 경기들이 늦게 끝나지 않게 하려고 그런 이제 현상들이 벌어진 것 같더라고요. 어, 여기에서 관심 있게 본 거는 일단 이제 최강족구 영상을 제가 많이 봤어요. 거기에 개회식이 좀 잠깐 보이더라고요. 근데 거기에 오우, 부산광역시의 각 구의 협회기를 들고 오더라고요. 오, 멋졌어요. 개회식이 뭔가 격이 있는 것 같고, 그렇게 깊가 들어오니까 대회의 느낌이 오, 좋아 보인다라는 느낌이 들었어요. 최강족구 영상 보면 그 영상이 있으니까 한번 여러분들 봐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